자, 레디 레디!
화이팅!
천천히 천천히 뛰시 천천히. 뛰는 거 봐, 뛰는 거 봐, 뛰는 거 봐.
이씨 많이 뛰어줘야 된다.
안돼 안돼 안돼. 킥! 뛰어. 네, 키퍼 키퍼 잡아 잡아. 오케이. 기다려. 준비해야 돼. 가! 한 명.
다음 주 우리 앞 경기제.
예.
여섯 시 경기.
여기 주면 될까요?
응, 응, 내가 또. 김승환 전화 왔더나?
아니요.
나한테 전화 왔더나?
네, 첫 경기 맞네요.
전화했어.
아까 아까 한 거 아까 한 거.
어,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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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마.
빨리 하기 하기.
자, 자, 자. 거기야. 빨리. 같이 맞춰야 돼.
가운데 가운데.
뒤에 뒤에.
야, 야, 앞에.
가봐 가봐.
가비니까 가비니까. 가비니까 굿.
말 말.
공간.
공간.
가, 가, 가.
버려 가지마 가지마.
자, 조금만 침착하자.
하준아, 태훈아 사인 사인. 태훈아 사인 맞춰.
조영아.
자 간다.
가운데 왼쪽에 가운데 가운데.
혼자. 혼자.
죽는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늦었어 늦었어.
이거 괜찮나? 자, 볼 보자.
들어와 가운데로 들어와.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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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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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천천히.
아유.
조금만. 아유.
야.
형이야 뒤에. 아, 앞에 앞에.
아, 나이스. 아, 잡아주고 잡아주고.
내려 내려 내려. 야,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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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와, 더 내려와.
돌아 돌아. 자, 돈다 돈다.
가자.
나왔다 나왔다. 라인 봐 라인 봐.
한명 나가야 돼, 한 명 나가야 돼.
아, 있어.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센터 센터 센터.
하긴 뒤에 한 명 있어. 하긴
어, 확인 내가 볼게 내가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자, 자, 자.
뒤에 봐줘, 뒤에 봐줘.
자, 강훈아 여기 여기 여기.
동훈이 형. 동훈이 형. 동훈이 형 거야.
자, 올려. 올려봐. 올려봐. 나가.
에이, 돈다. 하긴 뒤에 돈다. 뒤에 뒤에 뒤에.
하긴 왼발.
귀신 멈추지 마.
아 진짜 이씨 끝까지.
때리지.
주반 주반 천천히 해라, 천천히.
아, 주반 나이스.
중국 커버 해줘야 된다.
공바 대형.
자, 돌자.
뭐야 뭐야.
키
길다. 떠줘. 규배.
자, 붙인다. 가운데 한 칸 내리자. 잡아 잡아 잡아. 자, 가오리 가, 가오리 가.
패스 아니야, 패스 아니야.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프리 프리 프리. 해야 돼. 그렇게 나가 나가면 돼.
혼자 혼자 혼자.
가운데 가, 가운데 가.
가운데 가 가운데.
현미 현미 현미.
좋아 좋아 붙어 붙어.
원대. 야, 교체 교체 교체.
누구?
누구 누구? 규배 규배.
규배.
동아 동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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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규배 왜? 규배 중앙. 아까 저
아까 여기서 여기서 다쳤어.
천천히라.
야, 오늘 데일리 스트렝스 와 이러노?
아, 발 존나 아파. 발목?
더, 더, 경진이도 준비하고 있어.
집에 가
공바, 중구 공바.
더 당겨야 돼, 더 당겨야 돼.
경기 집중해.
천천히 천천히 아직 안 왔잖아.
다치 다치면 안 된다니까. 다치. 규배 아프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자.
뒤꿈치?
가자 가자 가자. 커버해주고, 커버해주고.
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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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윙 바로 윙 바로. 자, 가오나 뒤에 돈다.
붙었다.
아 쏘리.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준영 뒤에 오면 말.
네.
쏘리 쏘리.
가운데 붙여 가운데 붙여.
동영.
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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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가자 가자 가자.
킥해야 돼.
승찬 가. 흘려도 돼 승찬.
사이 사이 사이. 해봐 그래 해봐 그렇게 해봐.
준비야, 준비야. 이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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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이범 뛴다.
이범 이범 뒤에.
동명 동명 동명.
앞에.
민서 이제 좀 자제해라 민서야.
준영 준영 뒤에 뒤에 뒤에.
반대 들어온다.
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호흡.
렉스 렉스 나가지 마. 렉스 나가지 마. 렉스 렉스
이범 뒤에 하나 있어.
근데 교체해줘.
반대 반대 반대.
야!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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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중구 나이스.
마무리 좋다.
형이 밑에. 아 오케이. 렉스. 렉스 형. 위에서 위에서.
자 낮추자 낮추자.
자, 조금만 힘내자. 얼마 안 남았어.
다 조금만 내리자.
좁혀 좁혀. 떠줘야 돼 떠줘야 돼.
나이스. 형님. 형이 떠야 돼. 잠깐 잠깐. 오케이. 한 번 더. 쉽게 쉽게
해야 돼 해야 돼.
장애 장애. 오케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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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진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운데. 준영. 누가 왼쪽 돈다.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다시 와 나와.
알렉스 봐. 알렉스 봐.
다시 받아 다시 받아.
가운데 돌리고.
다시 다시 벌려 다시 벌려. 벌려.
됐다 됐다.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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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동가 동가 빨리.
뒤에 도는 거 뒤에 도는 거 뒤에 도는 거.
아, 잘해. 할만해 할만해.
차이 좋다 차이 good 차이 good. 아이고 볼 보자 볼 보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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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뛰어.
이번 뒤에.
준영 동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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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형이 가져 형이 가져.
네가 때려 저기 뛰어 뛰어.
준영 주 뛰어.
반대. 귀신.
다시 뒤에.
반대
가운데 가운데. 렉스 왼쪽 가운데 있고. 나가줘. 주영 good.
아 렉스 렉스 괜찮아. 돌아가줘야 돼.
에이 뒤에.
없어 없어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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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해봐. 우리 나왔다 없다 천천히 가지. 간다.
뒤에 돈다.
Good.
영서가 옵사이드.
빨리 가라. 빨리 나또 가라.
준규.
나또 가라.
자리 자리.
나또 교체.
레프리
기다려.
그냥 돌려.
준기 자리.
야, 우리 또 뺏겨. 야,
동호야, 또. 돌아, 돌아, 돌아.
자, 렉스 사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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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동호야.
동호야, 가야 돼.
준비 아니야.
붙는다.
땡겨와줘, 다 땡겨와줘.
뒤에, 뒤에.
가운데, 가운데. 올려라. 전환, 전환. 가운데. 아, 씨.
우리 안으로 뿌려줘야 돼. 거기서 집중하고.
앞으로 왜, 앞으로 왜, 앞으로 왜? 다 가지고.
가운데 정석이 형.
뒤에 뒤에 많다 체크해. 막 따라가. 라인 보고 라인 보고. 헤이! 다리 다리. 맞자. 말 빼고 끝.
어, 나 수고.
돌아! 야, 얘는 항상 뒤에 있어.
길다 길다.
막고 있어, 막고 있어. 강호 있어. 올라 라인.
올려 올려.
아,
좋아 이거.
아, good. 간다 간다 간다.
굿.
앞에 논다.
보내줘. 보내줘 나한테.
중앙 중앙. 반대 반대 반대.
알렉스 여기. 나와야 돼 알렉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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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다시.
하나 하면 돼.
집중.
우리 무리하게 나가지 마. 같이 붙는다 붙는다.
자, 콜해줘, 콜해주고.
자, 우리 거.
컨트롤 컨트롤.
뛰어, 뛰어. 천천히.
간다 간다.
렉스, 렉스, 렉스.
우리가.
사이 가운데.
사이 사이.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안 돼, 거기 안 돼.
고패스 고패스.
자, 돌자.
자, 보고, 보고. 자, 롱이다, 롱이다.
준비 같이 와줘야 돼, 혼자야. 자, 강우리. 안 돼, 콜해.
말을 해줘야 돼 말을.
자, 자리, 자리, 자리.
자리 잡고.
알렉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가운데 많다. 체크해줘야 돼.
지냈으면 교체해라. 용아야, 끝까지 들어오자. 이거 빠지고 윙백이야.
정석.
자, 밀어.
아, 나이스. 형 다시. 형 다시.
돈다 가운데 들어온다.
형, 형 천천히 돌려봐.
이씨.
천천히, 천천히.
렉스.
벌려, 더 벌려, 더 벌려.
다시 받아, 다시 받아. 다시 받아. 알렉스, 다시 받아. 전환.
알렉스 가운데.
전환. 전환. 반대.
벌려 있어, 윤기야, 벌려 있어.
천천히, 천천히 돌려야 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다시 렉스, 다시 렉스. 이대 이대. 마무리.
아, 나이스.
반대로. 까비 까비 까비. 자, 나이스 나이스.
집중해야 돼.
하균 하균.
몇 분 안 남았어.
어? 자, 집중 집중.
볼.
돌자. 아, 해야 돼.
가야 돼.
우와.
아, 뭐야.
간다. 다시 내 가운데.
뒤에 간다, 뒤에 간다.
헤헤헤.
주마 주마 주마.
야, 현민 나가지 마.
어, 뒤에.
저기 저기 저기.
앞으로 연기 앞으로.
천천히 시간 다 써. 자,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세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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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괜찮아.
돌아 돌아 돌아.
걸어, 걸어.
야, 민서, 아, 시연아 내려와. 시연이 내려와.
가자.
아, 나이스.
뒤에 뒤에. 돈다, 돈다, 돈다. 오른쪽에.
가야 돼, 가야 돼.
시연, 머리.
자, 돌 해야 돼.
혼자, 혼자.
민서, 민서 돌아.
민서, 동영 오른쪽.
다시 천천히 돌려, 그냥 돌려.
야, 뒤에, 뒤에, 영아, 뒤에 안 들어온다.
마무리.
오케이, 백, 백, 백.
미드 내려. 뭐야, 뭐야?
기원, 기원 내려와.
자, 공공이 내려줘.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자, 자리만, 자리만.
네.
안돼, 안돼, 안돼. 기원, 기원.
아, 키시 나이스. 에, 왼쪽.
돌려, 돌려.
아, 나이스.
렉기 자리 빼고.
뒤에 붙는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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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윤기 안으로, 윤기 안으로.
동건아.
계속 육백 거요.
백, 백, 백.
아, 강원 나이스. 자, 한 칸 내리자. 자, 돌아가는 거 조심. 돌아뛰는 거 조심.
가운데 없다.
뒤에, 뒤에, 뒤에.
가운데 없다. 가운데 넘는 거 봐야 돼. 라인 봐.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나이스. 가운데.
여기 자리. 민서 자리.
석영. 현민 못 돌게.
렉스, 굿, 굿.
돌아서.
아, 붙는다, 아, 붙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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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한명 나와줘야 돼.
길게, 길게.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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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내려야 돼.
여기 달라. 야, 뒤에서 깜짝, 뒤에서 깜짝. 야, 때려, 때려.
아, 용기 나이스. 아, 용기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알레 쏘리, 알레 쏘리. 조금만 여유 가지자. 야, 상대 급해. 우리 천천히 돼.
내려와, 렉스 내려와. 그냥 줘도 되니까 내려와. 내려와, 줘도 돼, 내려와.
자, 킥한다 한 칸 내리자. 자, 내리자, 내리자.
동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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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원.
나이스 킥.
아, 시원이. 나이스.
바로.
가. 자, 돌았어.
준비해, 준비해.
오케이. 아, 나이스.
주고 천천히.
가운데.
야, 주면 돼. 돌려봐.
가운데.
사이 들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주고 천천히.
주고 받고 주고 받고.
알렉 쏘리 쏘리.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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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해 호흡해.
조금만 쳐줘줘. 조금만 쳐줘줘. 내 아니다.
쳐줘줘. 수비 수비 먼저.
기다려.
야, 뒤에 돈다.
라인
뒤에.
라인 라인
타자. 현민 라인 타자.
잠시만.
야, 우리.
에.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 내려 내려.
뒤에 있다 바로 뒤에.
내려와. 레스티 레스티.
정서 정서.
현민 내려와.
야!
백업 백업.
아, 하나 있어.
렉스
렉스. 가운데 가운데 뒤에
가운데. 렉스 가운데.
렉스 천천히.
좋아 왼쪽 돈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라인 디씨 라인.
야 라이트 라이트.
현민 현민 현민.
에에에.
천천히 천천히. 간다. 빨리 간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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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전환 봐 전환 봐.
자 라이트 있고 라이트 있고.
야, 올린다.
Go go go. 태연. 민서 가, 가 같이 가봐. 민서 같이 가봐.
보여줘 보여줘.
디씨 좋아 디씨 좋아.
시현아 빼 시현아 빼.
디씨 끝까지 해줘.
시현아 가지마.
가자 가자.
시현아 자리만 지켜봐.
예.
나이스 나이스. 전민이 잡아라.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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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계속 됐어 됐어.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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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디씨 나이스.
바로 뒤에 바로.
야, 민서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기업이 이거 하나 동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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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민서 민서 볼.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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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때려.
아,
빼, 빼, 빼. 벌려, 벌려, 벌려.
올려 올려.
천천히, 천천히.
잠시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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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다시 올리자.
이 번 뒤에 하나 있어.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수비 올리고 수비 라인 올리고.
경기 좀 들어야 돼. 좁게 좁게.
이 번 뒤에 하나.
항상 뒤. 좋아 좋아 좋아. 된다. 경기 안 가도 된다. 뒤에서 뒤에서.
진짜 앞에 돈다.
나 보고 있어.
붙이라 갖다 붙이라. 해봐 해봐.
윤기야 윤기야 따라붙어. 윤기야 따라붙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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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반대, 반대.
바로 가져라 윤기야 가져야지. 윤기야 가져야지.
야 뒤에 두 명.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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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시간 써 시간 써 시간 써 시간 써.
왜, 왜? 우리 우리가 안 물어, 안 물어.
저기 저기 한 명 더. 동영 저기.
들어와줘야 돼, 들어와줘야 돼.
반대 다 비었어.
박윤 땡겨, 땡겨. 어?
둘 중에 한 명만.
렉스 보자, 렉스.
어, 킥에 근데 방금 맞고 나갔잖아.
네.
파울 아니었어?
파울 불었어.
하면 희천 여기 들어온다, 여기 여기.
이씨 앞에 잘라줘, 앞에 잘라줘. 이씨 앞에.
쟤네한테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 내리라.
레디 가보자.
자, 올려, 올려. 킥. 자, 진주다.
찾아봐, 찾아봐. 이번 킥하고 라인 바로 올려.
나가 뛰라.
나이스 킥.
녹는다, 백업해줘, 백업해줘.
너네 왜?
안 보인다. 야, 뛰기만 붙었다, 붙었다, 콜해줘. 와, 다리 양쪽 다 올라갔다.
올라왔대.
그치, 그치.
오, 이걸 왜 찍어?
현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현민 내려, 현민 내려. 아. 디시, 우리도 좀
자, 멤버 너무 집중하자. 운동, 운동.
알지? 여기서 한 번 더 올라오면 안 돼.
정석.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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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박스다. 같이 박아야 돼. 바로. 아. 한 번.
자, 집중하자. 얼마 남았다.
반대. 잘 나간다. 킥 안 나오게.
야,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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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나가, 나가, 오케이. 천천히.
진석이 형.
끝까지. 우리 여유로워, 우리 여유로워.
하균이, 너 올라갈게. 더 올려. 게임 더 올려. 올려, 미들 올려야 돼.
용호야. 강이 올라, 강이 올라.
확인, 확인,
준영, 준영, 준영.
정한 렉스 가줘야 돼. 정한 렉스.
동갈 살짝 내려와야 돼.
왜?
따야 돼, 따야 돼.
네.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멀다.
볼, 볼, 볼.
볼, 볼.
볼.
볼, 볼.
볼, 볼.
에이, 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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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오십오 분까지 있어. 아니 오늘 데일리 스동스 훈련 너무 맛있어. 야, 포기하지 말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야, 집중. 야, 오버 집중.
저 들어오는 거. 야, 동아 가운데 하나만. 저 뒤에, 뒤에, 뒤에.
아, 뛰어. 집중.
어, 좋아.
야, 봐봐, 봐봐.
아, 굿.
끝까지, 끝까지.
가자.
아웃. 안 나와, 안 나와서 안 나와. 해야 돼.
밖으로 내보내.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오케이.